한 번 나오면 굉장히 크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자, 깊은 타구 잡아냈습니다. 돌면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나바로
했습니다. 박종윤 two and two 변하고 이루수 잡고 홈을 선택합니다. 홈에서 승부합니다.
나바로 선수의 타격보다 수비 쪽을 좀 걱정을 했는데 뭐 지금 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수비도 뭐 지금 어...
잡아당기죠. 일, 루간 이루수 한 바퀴 돌아서 이 루에 아웃 한 점을 주었고, 야, 일단 나바로 선수가 한
네, 자 일, 이간 자 일단 잘 잡고 런닝스로로 좀 던졌는데
뭐 해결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방망이 부러지면서 오른쪽 땅볼 홈의 승부 태그아웃.
앞에서 지금 태그가 되는 모습인데요.
사실 저 정도 위치에 있으면 대부분 일루 쪽으로 송구를 하는데 나바로 선수의 판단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이웅현이 태그하면서 이양기가 홈에서 아웃돼서 투.
이 구 밀어칩니다. 이루수 나바로 잡아서 일 루 아웃이네요. 나바로 파인플레이.
선택을 했는데 이게 빠져버리면 이 흐름은 완전히 에스케이 쪽으로 넘어가는 건데
예.
거의 지금 스쳐 지나갈 뻔했던 두 공을.
이 구 밀어쳤습니다. 나바로 잡아서 일 루에 아웃, 일 루 아웃입니다. 나바로의 좋은 수비.
맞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루수 나바로 잡았어요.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기가 막힌 수비.
나바로의 멋진 수비.
이, 이 수비 능력은 항상 봐도 기가 막힐 지경.
그렇습니다.
기가 막힌데 왜 저런 선수들이 빅
예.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 구 끌어당긴 타구 이 루 쪽 나바로 백핸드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나바로의 호수비. 자, 이 루 쪽 빠져나가는 볼 백핸드로 잡았고 몸을 날렸고 바로
나바로 잡았습니다. 나바로.
다른 투수도 아니고 임창용에게 안타를 만들어낸다는 게 이, 지금 보세요. 삼성의 이 집중력은 끝까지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이거든요.
네.
네.
될 겁니다.
일, 이간 나바로 잡았습니다. 스냅하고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나바로. 어제도 멋지에요.
저런 수비 하나로서 상대 공격의 맥을 끊어놓거든요.
어제도.
저게 굉장히
밀어친 타구 이 루 쪽 어허, 까다로운 타구였는데 나바로 잡아서 일 루 좋은 수비를 보여주는군요.
잡아당겼고요. 일, 이간 일, 이간 이루수 나바로 슬라이딩 하면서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세이프.
정말 멋진 승부죠.
야. 그러니까 이번 시리즈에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자, 보세요. 여기서 자세를 잡고 던진 게 아니라 쓰러지면서 던집니다. 쓰러지면서. 멋있죠.
참 처음에는 이 정도를
밀어냅니다. 이루수 백핸드. 나바로 여유있게 일 루 투아웃 잡아내서 일 루에.
자, 지금 바운드가 좀 애매했었거든요.
예.
자, 핸들링이
육 구 나바로 다이빙 캐치. 네.
나이스.
땅볼 타구 투수키를 넘겼고 나바로가 전진 대시 곧바로 일 루 성공. 마지막에 이 서건창 선수의 타구, 이렇게 단조로운 타구만은 아니었는데요. 나바로 선수
밀었습니다. 이 루 쪽 원바운드로 잡아서 이 루에 포스아웃, 일 루에 아웃입니다. 나바로의 기가 막힌 수비.
변화구 받아치죠. 변화구 그러나 나바로 잡아서 역동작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정확한 송구까지.
지금도 노바운드보다는 원바운드를 선택을 했어요.
타자 오지환을 상대합니다. 잡아당겼고요. 나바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정확한 송구.
다음 동작이 좋았네요.
넥스트 동작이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공에 대한
네.
투수야 빠집니다. 나바로 역동작. 러닝스로 일 루.
모르겠지만은 그냥 틀려요. 그냥 탄력도 틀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천장을
을 끌어줘야 하는 피가로입니다. 낮게 깔립니다. 백핸드 캐치. 나바로 일 루 송구.
자, 좋은 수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송구입니다.
네, 그만큼 어깨가 강하고.
사 구 잡아당깁니다. 자, 이 루수 먼저 넣고 일 루 일 루에서
타구가 굉장히 빨랐고 낮았거든요. 저 핸들링이 아, 저건 쉽지 않은 핸들링인데 나바
전달하는 선수인데.
네.
자, 최희섭, 자, 이 루 쪽, 자, 백핸드로 나바로 잡았습니다. 일 회 포스아웃 일 루에 던집니다. 일 루에서
네.
백핸드 다이빙 캐치 그리고 유격수 오지환. 자, 이 루수, 이 루수. 자, 백핸드로 잡았습니다. 일 루에 던집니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치우쳐진 상태에서 방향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던진다는 게 사실 어렵거든요.
투수 글러브 맞고 튑니다. 나바로가 일 루에 던집니다.
자, 글러브 어떻게 보면 잡는 순간에 펀칭이라고 보죠. 자, 이 순간 투수 앞 땅볼이기 때문에 삼 루주자는
멈습니다. 피가로 이 구입니다. 이 타구는 땅볼 내면서 이 루수 나바로의 송구 원바운드. 예예.
송구가 조금 안 좋았는데 역시 일루 수비 이 장기인 채태인 선수가 포구를 또 잘 해줬습니다.
어. 음. 예. 더군다나 전화가 없습니다. 깊은 타구입니다. 슬라이딩 캐치 가볍게.
물 흐르듯이.
예, 맞아요. 물 흐르듯이.
네, 방향 전환만 잘 해준다라면요.
예.
송구까지 정말 깔끔하니까 이래서 인필더의 매력이 있습니다.
음. 음.
사 구 엉덩이 빠집니다. 유격수 나바로 대시 일 루. 자, 아웃으로 앞서는 삼성의 삼 회 말 공격 사 번 타자 최형우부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대구구장입니다.
계속해서 몸을 날리면서 공을 막고 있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백핸드로 잡았습니다. 나바로 일루 송구 일루 일루에 끌어당깁니다. 바운드가 높게 튑니다. 백핸드 캐치 일루 송구 일루에서 아웃입니다. 오늘 대단
네요. 아, 먹힌 타구가 사뿐하게 마치 묘기를 부르듯 예.
예. 솟아 올리면서 잡으려고 했는데 실제 잡을 때면 공이 아래로.
이 구째 마운드 타고 이루수 나바로 글러브 채 토스. 일 루까지는 던지지 못했습니다.
뛰면서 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백핸드 캐치를 해서 글러브로 토스를 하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밀어서 이루수 나바로 다이빙 캐치 멈춰놓고 일 루 아웃입니다. 몸을 날리는 수비. 나바로는 오늘
타격은 좀 안 좋았지만 수비는 좋았어.
<laughs> 네. 자, 이번에 달려가는데 일 루 쪽, 일 루 쪽에서
굉장히 좋은 수비였는데 이 좋은 수비가 완성이 되려면은 채태인이 이 공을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번엔 백핸드로 잡았죠.
어, 잡았어요.
이 루 아웃, 일 루. 야, 이걸 나바로가 처리해주네요.
이야,
삼 구 밀어칩니다. 그러나 이루수 다시 한번 백핸드 잡아서 이 루 아웃.
야.
나바로 이번에도 호수비.
잘 맞았습니다. 그러나 나바로가 백핸드를 잡고 일 루 송구 이명기보다는
자, 그렇게 본다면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원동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오픈 오리 빠르게 때렸습니다. 나바로 잡고 역동작 이겨내면서 일 루에서
이후에 동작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백핸드로 잡고 난 후에 바로 일 루로 송구할 수 있는 능력은
점 노려야겠습니다. 이루수 나바로 전진 달리면서 일 루. 오늘 나바로 선수의 호수비 퍼레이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송구가 빨리 빠르게.
아.